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대요. 근데 그 f'을 다음과 같이 그려놓은 거야. 그리고 2차 함수 그래프의 일부다라고 그랬네. 예. 굳이 말한 이유는 제가 뭔가 이유가 있겠지. 모르겠어. 어쨌든. 자, 그리고 극소값이 0일 때라는 조건을 줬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이 극소라는 부분을 할 때 이렇게 연속인 경우만 찾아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갈 때 여기서 극소야 이런 걸 했었단 말이죠. 그쵸? 근데 얘는 지금 끊겨 있어. F'이. F'이 불연속이어도 극값은 있습니다. 잘 이해하셔야 돼. F'이 이렇게 불연속인 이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까만 곳이 없어. 함수값이 없는 이유. 이게 뭐냐는 거야. 얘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문제 풀 때 큰 의미는 없을 수 있으나 이 숨은 뜻을 좀 알고 갑시다. 결국은 f'1과 그쵸? f' 마이너스 1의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았다는 것은 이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치? 근데 f'이라는 게 우리가 미분이죠, 미분. 그치? 미분 가능성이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미분이. 근데 우리가 미분이 안 되는 게 뭐가 있었냐면 불연속과 대표적인 게 그다음에 뾰족점이었죠. 첨점. 절대값 같은 이런 뾰족한 점들이 미분이 안 됐었죠. 기억하죠? 자, 그런데 여기 보면 이쪽 뒤에 요 구간에 함수가 상수함수야. 이건 뭐야? 직선이라는 겁니다. F라는 함수를 우리가 표현을 해봤을 때 이건 직선이라는 얘기야. 무슨 말이냐? X 플러스 어쩌고 저쩌고 이런 형태야. 그래서 미분하니까 1이지. 계속 1, 1, 1. 얘도 마찬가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래프 형태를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해보면 이렇게 똑같은 y축이 있다고 본다면 요 지점, 여기 이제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일 때겠죠? 요때 직선이었단 얘기야. 뭔진 모르겠지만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 이렇게 오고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쪽도 기울기가 1짜리인 녀석이 이렇게, 아, 기울기가 1짜리니까 이게 아니구나. 기울기 1짜리가 이렇게 가고 있다는 얘기야. 여기는 모르겠으나. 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이게 2차라고 그랬죠? 그러면 2차라고 했으니까 결국은 쟤는 마이너스 x의 제곱이네. f'이. 그쵸? 그럼 얘를 적분을 했을 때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여기가 3차면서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이런 꼴이죠. 이런 꼴. 그쵸? 그래서 얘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이제 이런 거예요. 얘가 연속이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연속이기 때문에 붙어야 돼. 그러면서 얘가 이러고 에이쿠. 얘는 이런 꼴. 그래서 요 녀석 있죠? 요 녀석이 내려와서 붙어줘야 돼. 그래 연속이니까. 얘도 좀 뺄까요? 다시 그릴게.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구나라는 걸 우리가 좀 알 수 있어. 파악할 수 있는 거야. 이런 얘가 뭐다? 요게 fx다. 이해되시죠? Fx 그래프. 그래서 우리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 F'에 이렇게 불연속점이 있고 뒤에 직선이 있으면 이런 첨점이라는 거야. 뼈쪽점. 그러니까 미분이 안 되니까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았던 겁니다. 자, 이해됐죠? 자, 이 상태야. 그러면 여기서 뭐라 그랬냐? F2 얘를 구해달래. 그런데 극소값이 0이래. 그렇죠? 극소값이 0이야. Fx의 극소값이 0이다. 자, 그 얘기는 지금 우리가 이 C가 아직 정해지지 않았죠. 이거는 우리가 X축 여기다 임의로 둔 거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갈게요. 이게 무슨 의미가 되냐? 실제는 X축이 아직 어딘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있다고 보면 극소가 0이니까 이 X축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까지 내려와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만 <clears throat> 그래프 형태를 유지하면서 극소가 0인 걸 만족하는 겁니다. 즉 여기가 1,0인 거지. 이게 이제 완벽한 fx야. 이해됐죠? 그래서 0일 때는 아직 모르는 거죠, 뭔지. 이거 이런 상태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C값을 찾을 거고요. 이제 찾을 수 있어. 극소가 0이니까. 그래서 F1이 0이잖아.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C가 0인 거고, 따라서 C는 3분의 1이네요. 여기가 3분의 1인 거야.
됐죠? 자, 그리고 그래서 요 갈색의 함수는 나왔어요. 요게 이제 마이너스 1에서 x값이 마이너스 1에서 1까지일 때는 저 함수를 따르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다른 영역에서 이번엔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기울기가 1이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이 점의 좌표를 우리가 얘를 통해서 구할 수 있지. 자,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어떻게 돼요? 얘도 0이네. 아, 미안. <laughs> 깜짝이야. 3분의 2죠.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3분의 2가 돼야 하니까 3분의 5가 되는 거고요. 그쵸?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클 때 이쪽이지? 그럼 얘는 x 기울기가 1이니까 x인데 1 넣어서 0 나오니까 빼기 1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마무리 f2는 x가 2일 때니까 요 함수를 써서 1이고요. F-3, f-3은 요 함수를 써야겠지? 그래서 빼기 3 플러스 3분의 5가 되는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뭐 해달래? 9를 곱해달래. 그래서 분배하면 9, 3, 27 플러스 15가 돼서 마이너스 12가 되죠. 그럼 정답은 빼기니까 1, 여기 F2 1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플러스 12가 되겠지? 정답은 13이 됩니다.